다 먹었어요?
응.
잘 먹었다. 어, 맞아.
아, 너무 파이다, 이거.
어.
음.
<laughs> 먼저 가, 먼저 올라갈게요. 열 시에 봅시다.
알았어.
뒷모습 찍고 있어요.
여기다 찍어줘.
찍었다니까. 찍었다고. 한 번 더 찍어줄게.
아, 드디어 토요타 렌트카에 왔습니다. 우리 차는 과연 뭘까요? 토요타 렌트카 다케마스에 왔습니다. 네. 오하요 고자이마스. 누나 자겠는데 차 타면은 바로. 응. <laughs> 저도 마테 쿠다사이. 자, 이제 출발할게요. 자, 타보겠습니다. 아야, 아야, 아이고, 되게 놀래.
얼마나 게 아닌데, 참. 어, 위도 훨씬 높다, 이거.
<laughs> 어?
사보 높아.
그러니까 와, 씨.
사보 높다.
와, 좋네.
어.
어?
얼마나 되지?
이야. 출발합시다.
응, 천천히 조심해가지고.
우리 차 이름 뭔지 아나?
몰라, 몰라.
어? 우리 차 이름은 루미.
루미.
어.
아, 이런 건.
도요타 루미. 누나는 차.
아, 지금 와 잠이 오나.
로미야, thank you.
누나에는 차.
음.
엄마 우동 먹을래?
좀 이따.
좀 이따. 몇 시? 지금 열한 시 반인데.
열두 시.
열두 시에 먹을래? 누나 먹겠나? 뭐 어떡할래?
구경할래.
아, 이런 머리 젤을 딱 발라가지고.
그래.
응? 머리 뒤로 싹 넘기볼까? 오늘 날씨는 한 이십 도 정도고 엄청 좋네요. 엄마는 차에서 자고 있습니다.
요런 것도 있고, 요런 것도 있고. 산이. 다리 많네. 아, 산이. 자, 좋네. 들어갔어요.
아니, 좀
내도 갈까?
메뉴판을 보세요.
또 많아.
그림 보면 되지. 그냥 간단한 거? 음, 안 간단한 것도 괜찮아. 뭐든지. 또 올 일은 없어 여기. 근데 이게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어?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칼라 먹을게 엄마 그럼.
갈라 먹는다고? 뭐 덴뿌라라도 하나 시키고.
뭐 엄마 엄마 텐시 엄마 이거 줄 거야.
덴뿌라 있대.
응, 맞아, 맞지.
이거는 물티슈 하나 더.
니 골라 난 생각할게.
아,
먹으면 되는데.
뭐라고?
생각 안 했다.
엄마랑 사 먹어.
엄마는 뺏어 먹는 거야.
그래, 제일 싫어한다. 뺏어 먹으러 가자. 얼마 되지도 않아.
얼마 되겠다. 아, 이제 이런 점은 보통 앞에, 앞에 걸 시켜야 돼. 모를 때는.
엄마가 먹고 싶은 건 뭔데? 튀김이랑 우동을 먹고 싶은 거가.
응.
나는 요거 매니에 거 천백팔십 엔.
그렇다,
그리고 누나야는 요거 새우 튀김 올라간 우동.
뭐야?
엄마는 요거.
어, 무슨 없어.
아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뭘 벌써.
아, 나 들고 오길래 깜짝 놀랐어.
시킬게요 이제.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がお水ですね。こちらが熱い、あったかいお水ですね。
이건 많이 주네.
はい、天ぷらうどんお願いします。
아,
내끼 제일 크네.
아 이게 내 거네.
焼きそば寿司定食になります。
네, あり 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그래?
こちらのお寿司はお醤油で、天ぷらは天つゆで。
はい。아, 엄마 이게 좀 더 조합이지.
응.
응.
이게?
돈은 똑같은데.
그래? 그래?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아 찍히고 있구나.
아, 그래?
<laughs>
아 헷갈려 됐어 헷갈려 됐어
뭐 따로 찍었는데.
다 찍히고 있었지.
헷갈려 됐으네.
와, 새우 봐라.
이게 이게 진짜 진짜라네.
새우 봐라.
진짜 크네.
이게 진짜야.
어, 어, 뭐부터 먹어야 되나?
음. 괜찮아.
응. 음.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왜 짠노?
음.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그런 맛이다. 우리 엄마 먹방.
무슨 말이야?
뭐라고?
무슨 맛이 뭐야? 뭐 맛있다? 응?
그냥 물어봤지.
우동 세 그릇 먹고 나왔습니다. 삼만 이천이백 원. 아, 앞에 정원이 진짜 너무 좋네. 자, 이제 우동 다 먹고 오카야마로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빠야, 나.
뜯지 마쇼.
엄마, 나물에 밥 비벼 먹어야 돼.
<laughs> 그런 건 하지 말자.
왜?
지금 어디 가노?
지금 미술관. 자, 우리는 지금 오하라 미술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젊다. 젊다. 이거는 막 길에서 가나 안 했다보가 연두색 손만 내미네.
저 서, 저 봐라, 성가다 난리다. 아유. 오카야마까지 육십육 킬로미터네. 봤나? 전광판 못 봤어요.
몰라.
자, 일본 휴게소에 왔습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 누나애는 빨리 화장실로 뛰가시고.
어딘지 모르겠어요.
또 이래 또 이래. 아이스크림을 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얼마지? 아이스크림이 천칠백 원. 어? 이거 맛있겠는데.
음, 찰떡 있어. 이거 먹까? 야, 종류 많다.
얼음 하도 아니라.
맛있지? 얼마인지 아네?
맛있다.
비싸다.
그래?
어, 아이스크림.
역시 일본 거.
일제 아이스크림 천칠백 원.
음.
비슷한데? 우리나라 요새 아이스크림 올라가지고.
그래. 그래, 똑같.
그래?
거의 똑같.
음, 맛있다.
값이. 맛있지? 천천히 물어, 엄마. 배, 배 아프다.
알았어.
천천히 드세요.
알았다.
음.
와.
울산 갔다, 울산.
그래?
와, 앞에 봐라.
아.
이게 엄청 큰 바다를 지나가더라고.
어.
그러니까 꼭 우리 인천대교처럼.
그러네. 어. 거제도 조소서.
그러니까 바다 이렇게 이제 지나갑니다.
그러네. 야.
이야, 저게 장관이네.
오.
자, 미관지구에 도착했습니다. 주차는 삼십 분에 이천 원.
그러네.
이게 미간지구는 <laughs> 이제 걱정 없잖아.
어이구, 머리가 엄마.
<laughs> 자신감 있게.
바람에 날려도
그렇네.
역시 머리는 하이모. 와, 와, 그러니까.
많다. 여기 다 온다. 관광객 패키지 뭐. 학생들.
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완전, 어, 나, 아니, 관광지 온 느낌이.
어? 넓어?
어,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이번에 일본 온 거 처음 보잖아.
이만 원이네.
토요일은 몇 시까지 있나?
어?
찍어봐라 내요. 아, 동영상 말고.
어.
어.
자, 여기가,
이게 이 로댕
어, 오하라 미술관. 와. 와.
아이고야, 꼬리가 살살 흔드네, 반갑다고.
처음 봤다.
아유, 크다, 얘. 뭐, 이거 뭐, 작품이다, 이거. <laughs> 본다, 찍으라 하네. <laughs> 봐봐, 안 가면 희한하네, 폰같다. 안녕, 안녕. 이러면 좋다, 이제.
뭔데?
저기 와서 뭐라 무슨 절 봤는데. 또 더도 되고, 무슨 중인데.
아, 식당, 식당 돈가스. 만 팔천 원. 미관지구
아, 옆에, 옆이네. 나는 좀 떨어진 줄 알았어.
왔어요. 뭐가?
이거하고, 병문.
아, 그러니까. 나도 안 와보면 알 수가 있나?
미술관하고.
여기 보면 이렇게 인력거도 있고. 인력거 저거 얼마겠노?
아, 저렇게 어, 네.
타볼래? 왜?
아유, 돈 주고 그냥 하고. 너무 예쁘다.
그냥 볼펜.
너무 예쁘다.
응. 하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는 그냥 기념품 가게다. 기념품 가게. 우산도 없네, 우산.
야, 너무 이쁘다.
어?
이것도 좀 해라.
꽃?
아, 너무 이쁘잖아, 뭐라.
우와, 꽃. 엄마가 너무 이쁘단다.
어, 이쁘.
이 꽃.
어, 어. 너무 안 이쁘나? 나 이거.
나중에, 나중에 영상에다가 꽃 이렇게 탁 넣어줄게.
아, 이것도 이쁘다. 잠깐. 얘는 이제 안 피네.
음, 이것도 꽃 이쁘.
한국은 다 지는데, 지금.
미관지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카페라떼는 육천오백 원.
빨리 빨리 남으면 딱이라고.
딸기, 딸기. 딸기 알 옥수수 굴 때 얼만데?
몰라.
만 원이다.
응.
<laughs>
니 혼자 먹어.
어?
니 혼자 먹었다. 어, 진짜다, 꽃.
그러니까 비싸긴 비싸네. 만 원.
진짜 꽃이다.
이거 빵이다, 빵. 토끼빵. 빵 봐라, 뭐 토끼빵. 이렇게 생겼다.
어?
옷가게고. 근데 관광객이 생각보다 많이 없네.
아까 많이 갔잖아.
오늘 금요일인데.
아까 많이 갔잖아.
내일 많겠네.
어.
주말이니까. 음. 구라시키 치즈도그. 어...
근데 어디서 반가워하는 것다, 이건.
뭐라고?
맞네. 그 되게 반가워하는 것.
다 가식이야, 엄마.
그래?
어.
그래? 아, 반가워. 아,
하이!
<laughs>
하이!
어, 이, 어, 되게 반가워하는 것 같다.
오카상 하이! 하이!
어.
사무이 됐어, 사무이.
사모이가 뭐야?
사무이.
그 뭐야?
추워요.
아,
사무이 됐어.
날씨가 엄청 다르네. 아까 점심 때 덥더니.
엄마, 공짜로 이거 받았어.
왜?
여기가 시식인 걸 알아냈어.
그냥 먹으래.
니 뭐라?
이렇게 생겼어.
응, 공짜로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어떻게 생겼어?
떡이 반조라.
나 안 먹어.
그냥 모찌다.
먹어봐라.
찹쌀떡.
한 입에 다 물어, 엄마.
이래 갖고 올라가니까 좀 그래. <laughs>
한, 엄마, 어, 다, 한 입에 물라고 조금 한다고. 안 먹어, 안 먹어, 나 안 먹는다.
별 맛없다.
찹쌀떡이다 그냥.
<laughs> 별로 맛없다. 엄마 별로 맛없단다. 무슨 맛이야?
그냥 찹쌀 먹지, 이거는. 별로 안 달다.
팥 안 들었는 찹쌀모찌.
어? 나 파단 파전을 좋아하는데.
그냥 먹는 술락하니까.
아유, 이제 오카야마 가야 되니까 요거 풀러 가겠습니다. 계산하러. 우리 차 번호는 칠일팔사 칠일팔사. 자, 칠일팔사. 어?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차 번호가 아니라 주차장 번호가 삼 번. 여기서 번호를 삼 번 치면 여기 보시면 정산 누르면 천엔?
좋던데 그래서 마음에 안 갈까?
오카야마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앞에 이제 전차도 보이고 퇴근 시간에서 지금 차가 많이 막힙니다. 가자. 오, 고, 고고고.
그래.
엄마는 옆에 잘 앉아있고
그러나 머리가 딱 붙어.
딱 붙어. 호텔로 가겠습니다. 호텔 이름은 호타루인가? 뭐였지? 고쿠라, 고쿠라. 고쿠라.
나 코라쿠, 코라쿠, 고쿠라는 뭐
고라고.
말이
<laughs> 코라쿠.
말이 어렵네.
배송해야지.
얼굴 좋네.
머리가 이렇다. 화장해내 그렇지.
매란이 하나도 없네.
화장해 머리 보고 있어.
자, 우리 오카야마 고쿠라 호텔 도착했습니다. 와, 좋다. 아, 고라쿠, 고라쿠. 고라쿠. 자꾸. 엄마 앉아라. 앉아라, 앉아라. 다리 아프다, 앉아라. 어. 앉으세요. 올라갑시다. 사 층이에요. 와, 밑에도 이래 좋고.
약간 나는 수내역 와 있는 것 같은데.
어?
수내역 느낌인데.
그래도 요 앞에 그래도 큰 도로가 아니야, 다행이다. 저쪽 큰 도로는 안 좋은데.
아, 그렇지, 안쪽에 있네.
와, 방도 이거 안에 어제보다는 방이 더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어,
와, 방도 크네. 와, 화장실도 어제보다는 큰 것 같네. 거의 똑같네. 크기도 그렇고. 베란다를 나갈 수 있는가?
엄마? 옆집인데 모른 척하네. 어? 어? 엄마 불렀잖아. <laughs> 웃기지?
좋네.
옆집인데.
어.
어. 어, 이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줄 서 있어? 토리키조쿠? 토리키조쿠는 뭐야? 어? 이거 많이 듣던 노랜데? <laughs> 뭐 왜 한국 노래가 나와?
아, 그래?
오른쪽으로 가면 있어요.
요마이 요마이 줄 텐데.
자, 오코노미야키 먹으러 왔습니다. 우리 엄마가 화가 많이 났어요. 이렇게
버릴 데가 없네.
이렇게 요거 몰락했는데.
되지 뭐. 내 속도 아닌데.
다, 다행이다. 저 사람들 한국말을 몰라가지고. 근데 표정 보면 알걸. <laughs> 화났는지 안 났는지. 사케.
작게 시원한 거.
엄마 한 잔 먹어라. 엄마 화나가 안 되겠다. 자.
한 잔이 아니고
그걸 한번 담은 거.
약간 청, 청아 맛이가.
요거요. 어.
어, 무슨 맛인데?
엄마.
안 먹는다, 야. 내가 뭐,
어? 야끼소바 돼지고기.
어. 먹어도 될까요?
몰라.
그래?
이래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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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해봐라 해봐라 자.
두 개로 하라고?
그래 하는 거 아이가?
모르는데.
하면 되지 뭐.
요래 요래 요래.
잘하네.
아, 이거 봤는데 또 그거 해가 먹는 거다.
요래 요래 요래.
엄마 맛있게 드세요. 아, 볶음밥은 탄다고.
엄마는 찍고 싶대.
절단식. 양이 많네.
안 작다.
그러네.
오이시.
저 사진에 임창정 있네.
왜?
<laughs> 어?
아니다, 좀 닮았지.